일본 관부재판 실화 영화 허스토리가 세계 곳곳에서 해외 개봉을 연이어 확정지었다. 허스토리는 홍콩, 마카오, 대만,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호주, 뉴질랜드까지 총 팔 개국에 판매됐고, 싱가포르와 호주, 뉴질랜드에서 칠월 이십육일, 대만에서 칠월 이십칠일에 공식 개봉 예정이다. 허스토리의 해외 판매는 이미 지난 오월 제칠십일 회 칸국제영화제에서 예고됐었다. 당시 허스토리는 마켓 상영 이후 전세계 바이어들의 뜨거운 찬사를 받았다. 특히 아시아권 및 중화권 관계자들의 이목이 집중됐다. 호주와 뉴질랜드의 배급을 맡은 시네 아시아는 허스토리는 강하고 인상적이며 꼭 기억해야 할 영화로 오늘날 미투 운동과 발맞춰 많은 공감을 얻어내리라 생각된다. 전세계 사람들이 이 영화를 봐야 마땅하다 생각한다. 라고 영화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의 배급을 맡은 엠엠투 역시 허스토리는 단연코 올해 꼭 봐야 하는 한국 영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의미 있는 영화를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에서 배급하게 되어 기쁘다. 라며 감회를 전했다. 대만의 배급을 맡은 씨에이아이씨에이치에이엔지는 충격적인 역사를 바탕으로 허스토리는 여러 여성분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선사한다. 배우들의 빼어난 연기력으로 수많은 상을 휩쓸 것을 기대한다. 라고 밝혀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다. 허스토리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육 년 동안 오직 본인들만의 노력으로 일본 정부에 당당히 맞선 할머니들과 그들을 위해 함께 싸웠던 사람들의 뜨거운 이야기를 담은 영화다. 이번 해외 개봉을 시작으로 세계 곳곳에 관부재판 실화를 알리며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할 것으로 기대된다.